안녕하세요. 도민의 땀이 빛나도록 평등 생태 전남 건설을 향해 뚜벅뚜벅 직립보행 중인 진보당 도지사 후보 민점기입니다. 반갑습니다. 이런 노랫말이 있습니다. 수도 없이 맛본 치욕. 엄마, 내가 돈 못 벌면 파호적. 차라리 죽는 게 나으니 얼른 가난을 졸업하고 말 거야. 22살 힙합그룹 호미들이 부른 사이렌이라는 노래의 노랫말입니다. 요즘 청년들이 묻고 있죠. 기회는 진짜로 평등합니까? 이번 생에 희망은 있습니까? 노동자, 농민, 자영업자, 소상공인들이 묻습니다. 언제나 죽지 않고 다치지 않고 일하며 문 닫을 걱정 없이 장사할 수 있을까? 사업할 수 있을까? 이렇게 묻고 있습니다. 그 질문에 대답하고 싶었습니다. 이제 고인물은 썩은다고 하죠. 견제받지 않는 권력은 독재로 흐르기 쉽다고 하고요. 특히 이제 신선한 충격을 경험하지 못한 지방자치는 퇴보하게 돼 있습니다. 고인물, 낡은 정치가 되어버린 민주당을 넘어서서 30년 독점을 깨뜨려야 한다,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요. 특히 17개 시도 중에 가장 낙후하고 후진적인 행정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 전남입니다. 무책임하다. 10년 전에 F1 영암 자동차 경주장을 경남에서는 이거 망한다, 안 해야 된다 하는데 그걸 경남에서 버린 것을 가져와서 몇 년 동안 하면서 1조 원 가까이 총 빚을 지고 적자를 냈는데도 아무도 책임지는 사람이 없는 그런 상황이고요. 이제 나주 혁신도시의 부영주택이 아파트 5,300세대를 짓겠다고 신청을 했는데 그 땅을 5단계를 뛰어넘는 특혜가 주어지는 그런 용도 변경을 했어요. 그런데 이 과정에서 도지사와 나주시장과 부영주택 회장이 3자 간의 협약서를 씁니다. 그 협약서를 공개해 달라고 여러 차례 시민사회단체가 요구했는데 아직도 공개를 안 하고, 얼마 전에 법원에서 공개해야 한다고 광주법원에서 판결이 났는데도 공개를 하지 않아요. 충남의 현대제철, 광양의 광양제철 모두 다 10일 정지를 먹고 1년 안에 이걸 모두 그 저감장치를 해라 했는데, 충남은 10일 정지를 그대로 유지하면서 1년 안에 실제로 1조 원가량의 돈을 들여서 거의 100%에 가깝게 97% 정도의 오염물질 저감장치를 했어요. 그런데 광양제철은 20% 정도 하고 아직까지 하지 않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10일 정지를 철회하고 풀어줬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그래서 이 과정을 시민사회단체가 공개해달라, 정보공개를 요청했는데도 전남도가 내놓지를 않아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자면 전남의 농촌을 사라질 위기에 처한 전남을 망친 도정, 또 무책임 도정, 불통 도정을 일삼고 있다. 그래서 이 민주당 독점 더 이상 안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예, 지금 청년들을 몇 차례 만나서 토론도 하고 의견을 많이 나눴어요. 소득과 적정 소득이 보장되는 일자리 있으면 전남에 살고 싶다라는 청년들이 꽤 많았고요. 또 한 가지는 이제 청년들이 함께 또래들과 청년 문화를 즐길 수 있는 문화복지 이런 게 갖춰주면 얼마든지 전남에 머물러서 살고도 싶고 또 외지에 있는 청년들을 데려올 수도 있다. 이렇게들 얘기를 해요. 청년위원회 만들고 청년들도 그 팀을 이뤄서 정책들을 아예 좀 엉뚱한 발상이 나오더라도 해야 한다. 얼마든지 해야 한다. 만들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고요. 청년들이 또 취업을 준비하는 과정에 어려움이 많습니다. 그래서 1년 동안 월 100만 원씩 취업 준비하는 청년들에게 100만 원씩 지원하는 지원금 제도를 도입하려고 합니다. 하는 집 문제가 또 굉장히 중요하죠. 그래서 월 10만 원 정도 월세를 내면 살 수 있는 집들을 마련해 주는 것이 필요하겠고요. 그래서 이런 공공주택은 일정 기간 청년들의 힘을 모을 때 5년이면 5년 일정 기간 무상으로 제공해 주는 이런 계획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 도민 모두가 지방자치의 주인으로 나서야 합니다. 0.1%의 부자, 또 투기꾼의 탐욕이 빛나는 것이 아니라
모든 도민의 땀이 빛나야 합니다. 평등, 생태, 전남 건설로 도민의 땀이 빛나는 전남 만들고 싶습니다. 아리랑 신명과 황토밭 가슴 그 열정을 가지고 있습니다. 누구보다도 전남의 산하와 문화를 사랑합니다. 진보당 저 민점기에게 기회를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네.